안녕하세요, 써니입니다. 오늘은 베드락 에디션에서 시간차를 이용해 아이템을 복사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에는 세 가지 방법이 담겨 있으며 재료는 각 방법마다 다르기 때문에 하나씩 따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장치의 재료입니다. hopper 두 개, 돌블럭 네 개, 피스톤 네 개, 상자 하나, redstone 네 개, redstone 블럭 하나, redstone 비교회로 두 개, 손잡이 하나, 밀씨앗 일곱 개와 복사할 아이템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두 개의 hopper를 서로 마주보도록 설치합니다. 방향을 조심하며 redstone 비교 회로를 설치합니다. 두 개의 돌블럭을 놓고 비교 회로 위로 피스톤들을 설치합니다. 비교 회로 옆에도 피스톤을 설치합니다. 피스톤 뒤에 redstone을 뿌리고 블럭을 올려줍니다. 손잡이를 달아주세요. hopper 위에 redstone 블럭을 놓습니다. 아래쪽 피스톤 앞에 상자를 놓아줍니다. 위쪽 피스톤 뒤에 redstone을 뿌립니다. hopper에 일곱 개의 밀씨앗을 넣으면 완성!
두 번째 장치의 재료입니다. 작업대 하나, 디스펜서 하나, 손잡이 하나, redstone 열세 개, redstone 비교회로 하나와 복사할 아이템을 준비해 주세요. 작업대를 놓고 그 위에 발사기를 설치합니다. 작업대 뒤로 네 칸, 네 칸, 세 칸 redstone을 뿌려줍니다. 화면과 같이 redstone 비교회로와 redstone을 설치합니다. 남은 redstone과 손잡이를 설치하면 완성! 작업대 두 칸 앞에 섭니다.
가장 간단한 마지막 장치의 재료는 끈끈이 피스톤 하나, 상자 하나, 버튼 하나, 그리고 복사할 아이템입니다. 끈끈이 피스톤이 위를 보게 설치한 후 그 위에 상자를 올려놓습니다. 마지막으로 버튼을 달면 완성! 상자에 복사할 아이템을 넣어줍니다.
지금까지 베드락 에디션에서 아이템을 복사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물론 이 방법 외에도 다양한 방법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정확한 타이밍을 이용해야 하다 보니까 복사장치에서 물건을 꺼내 복사하는 게 그리 쉽지만은 않습니다. 물건을 한번 복사하는데 손이 느린 제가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걸렸고요. 바짝 신경을 쓰고 있다 보니까 손가락과 어깨가 굳어서 너무 아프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써니는 게임의 재미를 해치기 때문에 자주 사용하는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정말 필요한 경우 혹은 한 번쯤 재미로 해보시면 좋겠네요. 유익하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써니의 따끈따끈한 새 영상을 빠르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써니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